어, 예, 안녕하세요. 테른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 대한 내용은 어, 오토마우스 혹은 매크로에 관련된 어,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현재 반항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점검 전에 이제 썰자를 다니던 중에 어, 이제 성체에서 뭔가 특이한 어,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해당 상황을 겪고 나서 어, 제가 커뮤니티나 뭐 유튜브 영상 등을 좀 찾아봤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천이십일 년도 거의 이제 오픈 초창기 때부터 어, 쭉 있어 왔던 어, 일이더라고요. 어, 저는 여기서 일단 한번 놀랐고요. 추가로 든 생각은, 아, 이거는 불법 매크로가 아닐 수도 있겠다. 그래서 내가 속단하면 안 되겠다 라고 일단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이건 정상적인 방법으로 충분히 설정할 수 있다 어, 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어, 저에게 어, 댓글로 이렇게 추가 또 설명을 해주시면은 어, 감사할 것 같아서 어, 먼저 이렇게 영상 초반에 설명을 드리게 되었어요. 어, 먼저 간단하게 상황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어, 현재 저는 일 인 반항을 하고 있고 성체 오 층 이후부터는 지금 통제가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어, 제가 요새 계속 썰자를 하던 와중에 어, 칠 층에서 이분을 뵙게 됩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이분 자살하는 걸 죽이게 돼요. 근데 죽이게 되고 난 후, 어, 다음 날부터 갑자기 반격을 엄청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아, 이분 진짜 모니터링을 열심히 하시는구나. 그래서 아군의 그 조롱 메시지가 뜨게 되면은 뭐 모니터링을 열심히 하시나 보다, 일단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냥 계속 넘어가게 돼요. 이제 그러다가 생각을 좀 바꾸게 된 게, 이 반격하는 그 일종의 그 모션들이 너무 기계적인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이때부터 조금씩 의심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날 역시 썰자를 다니다가 어, 삼 번 방에 원래 처음 계셨거든요. 그래서 처음 갔는데 똑같은 그런 액션을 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방에 있는 이 입구 앞까지 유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캐릭터가 지금 이렇게 바보가 된 모습이고요. 물론 이게 나를 가지고 지금 좀 장난질을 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일단은 어느 정도의 의심은 하되 가능성을 열어두자 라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이후부터의 포인트는 어, 과연 사람이 직접 수동을 하고 있냐, 아니면은 다른 어떠한 장치에 의해서 뭔가가 대신 해주고 있나 어, 라는 걸 짚어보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이어서 좀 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캐릭터 확인을 하는데요. 어, 저는 이분이 누군지 대충 짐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방금 위치 보셨죠? 거기서 이 캐릭, 어, 해당 캐릭터로 일단 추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 아니나 다를까 역시 같은 위치로 이렇게 추적이 되는 모습이었고요.
근데 캐릭터는 반격을 하지만 어, 이동은 하지 않고 어, 여전히 같은 자리에 계속 맴돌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아, 이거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구나, 뭔가 자동으로 뭔가 돌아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어느 정도의 확신을 가지고 이제 자동 프로그램을 쓰는 것 같았던 어, 다른 캐릭터한테 다시 가게 됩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같은 시간대에 바로 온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쳐봤는데 이렇게 바로 반격을 하는 모습입니다. 도망가는데 쫓아오다가 다시 돌아가죠. 어, 그래서 어, 깨 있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와리가리 하면서 유도를 합니다. 네, 그러다가 어, 이렇게 다시 쳐봤는데 이렇게 쭉 쫓아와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쫓아오는 움직임 자체가 많이 좀 되게 어설픕니다. 사람이 하는 컨트롤과는 어, 좀 더 동떨어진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좀 기계적인 움직임이 들죠. 예를 들어 움직임이나 보통 이제 사람이 방향을 전환하게 되면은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해당 캐릭은 너무 자연스럽게 화면 전환을 하는 모습이었어요. 이제 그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채집을 하기 시작해요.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캐릭터가 어, 멍을 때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일단 멍을 때린다는 것 자체가 두 캐릭터의 공통점이었죠. 그래서 이걸 확인하고 이제 각 캐릭터가 얼마나 긴 멍을 때리는지 어, 다시 확인을 하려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역시 왔는데 캐릭터가 어, 멍을 때리고 있고 다시 재현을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다시 좀 유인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역시나 이렇게 유인을 했더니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죠. 자, 그러다가 다시 제 모습이 보이니까 어, 이 캐릭터는 아까 전과는 다르게 이렇게 저를 쫓아오는 모습이고요. 이 역시 보시면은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것 치고는 좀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해당 캐릭터는 다시 재현이 끝났고 다음 캐릭터로 또 재현을 하기 위해서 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직접 공격을 해서 다시 유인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있던 위치로 정확하게 다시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이때 좀 어느 정도 확신을 한 게, 아, 이거는 사람이 하고 있지 않다. 어, 그러니까 어느 순간 똑같은 위치로, 지정 위치로 이동하는 거는 제 입장에서는 두 가지로 좀 압축이 되더라고요. 자, 첫 번째는 어떤 자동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해당 위치로 다시 되돌아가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보통 우리가 이제 사냥 설정을 할 때 오십 미터, 팔십 미터 뭐 이렇게 설정을 하고, 설정을 하게 되면은 원래 설정했던 자리로 되돌아갑니다. 어, 그래서 그 경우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자, 이후에 어떻게든 제가 다시 유인을 좀 해보려고 이렇게 유인을 하는 모습이고, 자, 이렇게 아까 사냥했던 자리랑 어, 거의 비슷한 지점까지 오게 됩니다. 근데 캐릭터가 이렇게 좀 멍을 때리다가 어, 갑자기 또 공격을 하더니 또 멍을 때려요. 음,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 이렇게 갑자기 또 되돌아갑니다. 근데 이 되돌아갈 때 움직임도 보시면은 아까 위치 있죠? 그대로 되돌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위치입니다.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게 지정된 위치로, 똑같은 위치로 되돌아갔기 때문에 이 역시 아주 높은 확률로 이거는 수동이 아니다. 어, 그렇게 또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두 캐릭 다 어, 수동이 아님을 어느 정도 확신을 한 다음에 어, 이제 캐릭터를 좀 잡아보려고 하는데요. 브루탈 유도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두 번 죽는 모습이고요. 근데 여기서 추가로 또 보셔야 될 게, 원래 항상 저를 죽이면은 조롱을 바로 했었는데 어, 여기서는 조롱이 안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어, 여기서 저는 점점 이제 확신으로 굳히게 됩니다. 어, 이후에는 제가 캐릭터를 어, 죽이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시도하는 모습이고요. 자, 결국에는 어, 이렇게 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 좀 보셔야 될 게, 어, 잡을 때 시간 좀 봐주세요. 이십육 분이고 어, 지금 접속 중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스나 캐릭을 잡기 위해서 다시 성체로 갑니다. 역시나 이렇게 가만히 있는 모습이고요. 계속 try를 어, 해보게 돼요.
자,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어, 이렇게 잡게 됐고요. 어, 추적을 다시 해봤지만 어, 대상이 위치한 맵에 입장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지 않습니다. 어, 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어, 이동이 안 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아까 그 발키리 캐릭이 죽은 뒤에 어, 시간을 확인하는 모습인데요. 오십육 분경에 캐릭터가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나 캐릭은 어, 여섯 시 사 분경에 사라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섯 시 칠 분경에 다시 확인을 해봐요. 보니까 발키리 캐릭은 십일 분 전, 어, 스나 캐릭은 이 분 전에 이렇게 접속이 종료된 걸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정확히는 어, 좀 게임사에게 하고 싶은 말인데요. 어, 일단 보여드린 이 모든 것들이 합법이던 불법이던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을 해요. 자, 왜냐면 이런 동일한 혹은 비슷한 매크로들이 이십일 년도 어, 거의 오픈할 때부터 쭉 있어 왔고, 어, 아직까지도 뭔가 이렇다 할 대처나 해결책들이 나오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게임사에서 이 매크로를 일부러 잡지 않고 있거나 혹은 잡을 수 없거나 둘 중 하나라고 일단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봤을 때 잡지 않거나 라고 봤을 때는 정말 이건 뭐 말할 필요도 없죠. 정말 최악의 경우고, 잡지 못한다라고 봤을 때 좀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일련의 행위 자체가 정상적인 합법적인 행동이기 때문에 그 게임사에서 손을 못 대고 있는 경우가 있겠죠. 어, 또 다른 관점으로는 해당 자동 프로그램을 너무 교묘히 쓰기 때문에 수정하기엔 좀 애매한 상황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보통 우리가 뭐 매크로를 판단을 할 때는 특정 지점을 일정한 주기로 여러 번 클릭을 하면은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없는 기계적인 반복적인 행동이라고 이렇게 판단을 해서 어, 내부적으로 매크로 판단이 가능을 하거든요. 근데 요새는 또 시대에도 많이 지났고 어, 이제는 좀 매크로도 유연하게 좀 작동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특정한 지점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여러 가지 지점을 반복한다던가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걸 또 알고 있거든요. 좀 그렇게 되면은 또 게임사 입장에서는 이거를 잡아내기가 좀 힘든 거죠. 예, 뭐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잡지 못하는 이유들이 있을 건데, 근데 이렇다고 했을 때 이거를 잡지 못한다고 해서 마냥 이렇게 손만 놓고 있는 거는 어, 저는 아니라고 봐요. 아, 물론 게임사 입장에서도 나름의 노력을 하고는 있겠죠. 근데 적극적으로 일단은 제보를 해도 피드백이나 뭐 해결 방안 등은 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런 현 상황이 어, 너무 안타까워요. 어떻게 보면은 방치 아닌 방치가 이렇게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건데, 어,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정상적인 루트로 어떤 유저가 뭔가를 사용을 했어요. 그렇다고 했을 때 결과값을 좀 보자라는 거죠. 예를 들면은 정상적인 루트로 내가 어떤 걸 설정을 해서 사용을 했는데 결과를 놓고 봤을 때는, 유저가 봤을 때는 누가 봐도 매크로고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플레이예요. 이렇다고 했을 때는 게임사 입장에서도 확실한 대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이번에 올린 영상에서도 사람이 아닌 기계적인 움직임이 있었고 해당 상황을 겪게 되는 유저의 그 박탈감은 이루어 말할 수 없을 정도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확실히 좀 강경하게 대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합법적이든 불법적이든 간에 이 유저는 자동 반격이라는 설정이 되어 있었고 이는 명백한 잘못된 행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해당 부분을 게임사 측에서 해결을 해주지 않으면은 앞으로 이제 배째라 유저들은 계속 이 설정을 쓰게 될 거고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을 지경까지 가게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름 오딘을 초창기 때부터 쭉 지금까지 플레이해온 유저의 입장에서 좀 안타까운 마음도 들어서 이건 반드시 좀 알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또 영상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잘잘못을 따져 그냥 비난하기보다는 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넓게 바라보면서 해결 방안이 과연 있을까 라는 관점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유저의 잘못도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이거를 방치하고 있는 개발사가 좀 더 잘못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어, 이런 점들이 좀 고쳐졌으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단 영상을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